안녕하세요, 베베몽티비입니다. 오늘은 럼, 런민기 맵도 해보고, 아, 아니, 트랙커스텀을 해볼게요, 그냥. 뿅. 왜 목소리가 빠르냐고요? 그냥요? 음, 아, 음, 아. 어, 참. 어, 잠깐, 여기서 어떻게 가? 어, 어떻게 가? 왼쪽에 길이, 아. 왼쪽에 길이 있다고. 왼쪽에 길이 있다고 하셨어요. 오, 여기서? 야, 근데 왜 이렇게 길 좁아? 이거 솔레드로 무리하는 맵인데? 솔레드로. 야, 솔레드로는 절대 사십 초 때 못 찍는 맵. 빙. 아닌가? 사십 초 찍나? 일단, 이 맵은 세 바퀴여서 안 될 것 같고. 어, <laughs> 아, 어. 야, 이건, 이건 한 바퀴겠지? 빌리지 정신불량. 야, 오른쪽에 길 떠 있는 거 뭐냐? 야, 야, 야. 두 개의 잔디가 있어요. 야, <laughs> 유통 구간이네? 이거 신동이 건가? 야, 아무튼 맵 진짜 장난 아니다. 야, 야, 오른쪽으로 바로 꺾고, 야, 두 번 연속으로 낭떠러지. 그리고 꺾은 다음에, 야, 아, 빌리지 뇌절맵 같은 그런 거네. 야, 그 신동이가 만든 빌리지 뇌절맵 있거든요? 근데 신동이가 또 빌리지 뇌절맵 투를 만들었네. 아, 지금 정신을 파괴하고 있어. 야, 이게 무슨 맵이야? 야, 정신분열, 정신분열이 아니고 이거 정신을 파괴하는데. 야, 정신분열이 아니고 이거 정신분열보다 더한 거야. 지금 정신을 파괴하고 있어. 정신을 파괴하고 있는 신동이. 아, 막 부스터 엄청 있어가지고 그거 밟으면, 아무튼 그 부스터 엄청 밟는 맵 없나? 부스터 엄청 밟는 맵. 난 그것만 원하고 있어. 야, 수작제왕이야?
시청자 참여 트랙? 오, 오, 오. 야. 야, 이거는 또 뭐야? 어, 런민기보다는 쉽네? 신동이랑? 약간 신동이 거 진짜 장난 아니야. <laughs> 야, 이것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난 아니네요. 아. 야, 이거 어디가 어디인지 모르겠잖아, 이거. 아, 잠깐만! 아! 여기 사람 있어요. 야. 야, 지금 장난해? 야, 내가 누구야? 내가 누구야? 내가 누구냐고. 뭐긴 뭐야, 베베몽키비지. 야, 이거 부서 없으면 큰일 나겠는데, 저기? 야, 러, 러밍기 같은 맵 만들었네, 이 사람. 수작재앙이 러밍기 맵을 만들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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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좁은 게 딱 러밍기랑 비슷하게 만들어놨네, 이거. 어, 봐봐. 근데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벽을 많이 해놨어? 봐봐, 여기도 벽, 여기도 벽. 다 벽이야. 봐봐, 여기. 여기도. 야, 이 사람은 벽을. 야! 야, 여기서 벽에 부딪히자마자 부쉈으면 떨어져. 아, 이 맵 도대체 어떻게 만든 거야? 야. 베베몽 티비. 여기까지 오면 끝인 것 같은데? 거의 끝, 거의 끝인 것 같은데? 아, 빨리 가고 싶다, 여기서. 빨리 가고 싶어요, 여러분들. 저, 저 거기에 빨리 가고 싶어요. 그 배경화면에도 가고 싶고, 그 저기에도 가고 싶어요. 아, 왜 차가 돌아버려야지. 아, 여기서 나온다! 나온다! 여기서 나옵니다, 나옵니다! 오케이, 촉감 맞췄고. 야, 이거 진짜 재밌는데? 아, 이번에 뭐, 여러분들이 골라주는 거 할게요, 전. 제발 어려운 건 안 걸리길.
잠깐. 최신에서 머리 고르라고. 야, 아이피. 아, 참. 아, 저기요. 왜 피큐큐 맵을 골라서 저한테 현타를 오게 만들어. 아, 아, 아. 자, 여러분들, 눈 감고 준비하세요. 하나, 둘, 셋. 네. 자, 바로 눈 감고 준비하라는 게 이거였습니다. 야, 근데 여기 길은 어렵게 좁도 봐. 또 좁은. 야, 근데 이거는 어려울수록 더 재밌어. 트랙 커스텀은. 자, 근데 만약에 경기할 때 이거 어떡하냐? 자, 어! 아, 이거 재밌겠다! 이걸로 방장되지, 내가. 야, 근데 방금 방장 두 명 실화냐? 아, 준비 하나 방장 두 명인가? 방장 한 명, 준비 두 명? 야, 왜 초방이? 방장 될 때까지 할 거야, 나. 아, 왜 방장이 안 돼? 야, 빌리지 내정. 야! <laughs> 경기가 시작되고 엄청 어려운 맵이 걸렸습니다. 일 등에서 내가 방장 낼 거야. 음, 소나타 엘라인 왜 타? 저 안 좋은 차를 왜 타? 이벤트 맵. 자, 저거 이벤트 차인데. 야, 우리 레전드여도 이건 못 따라잡지. 야, 설마 소나타로 스타쉽을 따라잡을까? 야, 절대 못 따라잡아, 나. 나 무브했다가, 이거 무브했다가 무, 신규 캐릭터, 그리고 차. 그러니까 나 절대 못 따라잡아. 못 따라잡아.
야, 진짜 재밌어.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짧은, 야, 이거 맵이 왜 이렇게 짧아? 야, 삼십사 초. 삼십사 초 짧아. 왠지 한 명 나갈 것 같은데? 다 나갔어. 잠깐. 얘들 다 나가고 있어? 야! 아, 진, 아까 맵보다 더 어려운 그거. 빌리지 점프 연습장. 야, 잘해봐, 얘들아. 야, 두 명 가볼게. 야, 일 대 일이야, 왜? 일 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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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 일. 야, 망했다. 왜 내가 이 맵을 걸렸을까? 왜 내가 이 맵을 골랐을까? 시작! 야, 쟤 왜 늑대야 아이템전도 아닌데. 야, 아이템전대 스피드전 싫어요? 아, <laughs> 아이, 참 여유롭다, 이거. 야, 어떻게, 야, 어떻게 넘어갔어, 이거. 역시, 역시, 런민기. 야, 런민기가 이 맵 만들어서 그런가, 런민기는 좀 잘하더라. 이거 할 때. 야, 이, 런민기 이 맵 할 때 잘하더라. 야, 왜 떨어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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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야, 현타 최고 맵인데, 이거? 야, 근데 쟤는 게임도 안 나갔는데 왜 그러냐? 야, 도대체 어디 있어, 쟤? 게임을, 게임을 안 나갔는데 왜, 없, 왜 없는 거야? 아니, 왜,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최악, 최악. 관심 없어, 이거. 아, 이거 맵 도대체 누가 만들었냐고. 만든 사람 나와. 런민기야. 런민기가 만들었어. 일부러 여기로 떨어진 다음? 일부러 떨어지면 앞으로 갈 줄 알았는데 아까 뒤로 갔어. 야, 이 맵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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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안녕.